발켄하인입니다. 자고 일어나서 정신이 없네요. 오늘 일본 와, 완전 맛있습니다. 최고예요, 최고. 신나네요. 여러분들 느껴보세요. 발켄데스. 다짜고짜 일본 왔습니다. 1박 2일이고요. 비행기 값이 너무 싸가지고 이번에 제대로 왔습니다. 이번에는 딱히 여행 가서 대단한 거 하거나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제가 그냥 간단히, 왜냐면 1박 2일밖에 없기 때문에 시간이 되게 촉박해요. 그래서 제가 갈 수 있는 만큼만 가보려고 해요. 아이고, 이거 찍는 도중에 신호가 바뀌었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무튼 <clears throat> 일단은 지금 한번 제가 지난번에 묵었던 호텔에 가보고 제가 예상했던, 왜냐면 제가 당일치기라서 아무것도 예약 안 잡고 온 거거든요. 당일 숙박 가격이 괜찮으면은 묵고, 왜냐면은 이게 도미인이 좋은 게 위에 그게 있어요. 그 뭐냐, 도미인이 좋은 게 <clears throat> 위에 그 온천이 있어서 그래서 가려고 하는 거거든요. 일단 가서 괜찮으면 가격 싸면은 가고 비싸면은 패스하는. 이왕 1박 2일인데 괜찮은 거 가야죠. 다녀오겠습니다. 뿅. 발켄하인입니다. 저 몰랐는데 여기 지금 바로 이 옆에 이제 그 어벤져스 카페가 있어요. 저 오늘 어벤져스 카페 하는지도 몰랐거든요. 근데 어벤져스 카페가 열린 듯 해요. 일단 살짝 보여드리자면 지금 어벤져스 카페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돼 있어요. 원래는 저희 그 핫토이와 이제 DC 마블 굿즈 성지로 유명한 곳으로 온 거였는데요. 옆에 이벤트가 하니까 같이 하고 갈게요. 와, 어벤져스 이벤트 갔다 올게요. 저는 행사장 내부였고요. 보이시면은 여기 스파이더맨, 이렇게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데드풀 있고, 여기 여태까지 나온 핫토이들이, 저는 음식을 기다리는 동안 보여드릴 텐데요. 여태까지 나온 핫토이, 여기 핫토이 일본 본사가 있는 곳이라서 같이 이렇게 있어요. 타노스, 연진이, 저희 좋아하는 라쿤이도 여기 있고요. 위에는 다 어벤져스 친구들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낫겠죠? 이렇게 보여드릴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제가 제일 갖고 싶었던 소가 여기 있네요. 지금은 엄청 프리미엄 붙어서 엄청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이 녀석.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소예요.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어벤져스 때 토르. 그 이외에 저기 이제 에어로 토르도 있네요. 여기 보시면 토니도 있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친구들 다 있어요. 그래서 아, 죄송해요. <laughs> 보시는 분들 있어서 빠르게 폐 끼치지 않기 위해서 빠르게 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이제 어벤져스 2 토르도 여기 있고, 어벤져스 2 맞나? 여튼 첫도 여기 있네요. 밑에 로키도 있고 막 그래요. 이렇게 이제 핫토이 전문 핫토이가 메인이다 보니까 이렇게 있고요. 오, 이렇게 다른 이제 컬러 디자인 채색하신 것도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어벤져스 포스터. ENDGAME은 일본에서는 개봉한 지 아직 얼마 안 돼가지고 그런 걸 수 있어요. 그리고 발켄이는 5번이었습니다. 생각한 건 안 가져와서 제가 그냥 급하게 온 거라서 아무것도 안 가져왔는데 이게 바로 어벤져스 고기 버거예요. 음식 이제 카레라이스 나왔는데 음식 후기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게 그 마인드였나? 저게 마인드가 소울 드링크였을 거예요. 저게 아, 마인드였던 것 같은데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일단은 먹고 후기를 남겨볼게요. 일단 카레라이스도 있는데 걔랑 다 같이 한번 보여드리고 할게요. 두 번째는 이제 마지막 음식, 저 어벤져스 이제 카레라이스고요. 뭐 이게 지금 영수증을 보니까 이제 마인드 스톤 드링크였어요. 그리고 여기 스프도 나오는데 스프도 맛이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이벤트 행사 음식치고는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되게 맛있었어요. 그리고 이게 이제 그 가져갈 수는 없지만 이게 코스터도 같이 내어서 주고 있는데요. 원래 카레를 시키면 하나가 더 나왔어야 되는데 아쉽게도 이제 그 뭐냐 <clears throat> 코스터가 지금 모두 소진이 됐다고 해서 어쨌든 가져갈 수는 없는 코스터라고 하네요. 일단 다시 먹고 총 후기를 남기겠습니다. 이제 여기가 그 제가 계속 추천받았던 토이 사피엔스고요. 여기가 그 항상 제가 지난번 아쿠아맨 이벤트 때도 여기 왔었는데요. 지금은 어벤져스 이벤트 중이라서 이제 DC 코믹스의 굿즈는 따로 지금은 진열되어 있지 않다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산 거는 이제 그 백스토르 하나 샀어요. 왜냐면 국내에서 구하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근데 15,000원밖에 안 돼서 싸게 샀네. 싼 것 같아요. 15,000원이면 싸죠. 말 안 했어요. 저 어벤져스 이벤트 <laughs> 그 카페 음식 후기를 안 남겼네요. 일단 오므라이스는요, 사진과 이전에 영상에 보셨듯이 진짜 그 주먹만한 크기로 나와요. 진짜 주먹밥, 우리나라 사이즈 주먹밥의 소자 크기로 나와요. 근데 이게 조합이 되게 신기한 게 되게 맛이 그냥 일반 오므라이스겠지 했는데 그 오므라이스를 먹고 이제 마지막 거기 맨 위에 그 A가 좀 몰랐는데 그게 쿠키였어요. 그것까지 먹으면 와, 쿠키랑 그게 맛이 절묘해서 진짜 먹기 괜찮았고, 그 마인드 소다는 진짜 그 돈 주고 사먹기 아까운?
万飛びますよ。
굳이 그거 돈 내고 먹으려면 저는 안 먹을래요, 그냥. 그 정도? 버거는 그냥 버거였어요. 근데 여기는 버거가 1,800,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18,000원 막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나가기 때문에 좀 그건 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좀. 그건 좀 불편했던 부분이 있어요. 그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요. 별 수 없죠. 그래도 잘 먹었어요. 춥다. 진짜 일본 지인들 말대로 진짜 오후에는 추워지네요. 낮에 무지 더웠는데. 가서 봬요.